노바텍입니다. 자, 이거 이전에 우리 한번 추천 나갔었죠. 한 번 더 보자면은 일단 끼로는 합격입니다. 엄청난 강한 상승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데 어떻게 반등을 또 시원하게 주면서 본전을 챙겨주면서 빠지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요런 것들은 크게 보면은 매집의 형태로 볼 수가 있고, 그러면서 하락이 나오는데 하락 나올 땐 가차 없죠. 그럼 이와는 뭐 아직 본전을 안 줬고, 그럼 요 흐름에서 패턴을 보았을 때 꼭대기까지 아니겠지만 본전을 줄 에너지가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지금 자리에서 보면은 하락을 하는 데 있어서 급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주요 저항으로 작용하는 거는 60일선입니다. 빨간색. 그러다 60일선을 뚫었는데 한번 실패를 했죠. 그러다 다시 성공을 하면서 안착을 못하고 있어요. 안착을 못하고 여기 뚫렸죠. 못하고 있다가 여기서부터는 안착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특히 요 구간에서 노골적으로 여기에 갈색 444일선 2년선을 해서 60선과 이렇게 핑퐁 튕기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하방으로 내려보지 않겠다, 누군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 평단은 여기죠. 엄청 완전 싸게 샀고, 차트를 한 번 더 돌려보니까 우리 원래 목표가가 이 정도 라인이었죠. 요렇게 이 정도 라인이었는데 요날 터치를 했나? 했죠. 이거 지금 대체거래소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빠지고 다시 한번 해볼 만한 자리다. 이제 매수밴드는 어떻죠? 요 구간이 되겠죠. 요 구간. 여기 저점 이탈 손절, 종가상 이탈 손절 잡고, 그럼 이제 새롭게 바뀌는 목표가는 제가 볼 때는 요 정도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이 매물대 상단 부분, 요 갭하락 자리 보이시죠? 24,400원. 저기 시가가 엄청 강한 저항으로 보이고, 거기서 조금 더 가면은 이제 뭐 요런 박스권의 상단 부분인 25,000 중반, 그렇죠? 요런 라인 정도가 제가 볼 때는 최종 매도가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보이는 여기는 안 보이지만 22,200원 같거든요. 고점. 이 고점에서 어떻게 넘겨주느냐, 시원하게 넘기고 밟아서 바로 올리느냐, 이런 모습이 나오면은 빠르게 올라갈 거고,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게 나올 각으로 보입니다. 왜냐면은 요런 흐름이 나오고 나서 박살이 나야 되거든요. 이걸 거꾸로 뒤집으면 뭐죠? 역 head and shoulder. 박살이 나야 되는데 박살 안 나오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이거를 이때부터 계속 추적하고 있습니다. <laughs> 계속 추적하고 있어. 근데 자꾸 올라. 아씨 안되겠다. 손절하는 셈이 있더라도 배팅 들어가야겠다 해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손익비로 따지면은 8% 손절에 위로는 26%니까 8, 3, 24, 3대1 넘죠? 아주 양호하다. 노바텍이었습니다.